자, 안녕하세요. 커피맛솜사탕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 보스 중에서도 숙련되지 않으면 상당히 까다로울 수 있는 진듐도의 첫 번째 보스 진힐라 팬텀 시점 공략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자, 진힐라의 패턴부터 팬텀 공략까지 제가 자세히 정리해두었으니 영상을 보시고 진힐라 공략에 도움이 되시고 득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진힐라는 다른 보스와 다르게 독특한 데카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입장 시 위에 해골이 5개가 있는데 이것이 정상 상태의 데카라고 볼 수 있는 상태이며 진힐라의 붉은 실 패턴을 맞게 되면 해골이 빨갛게 변합니다. 이 빨간색이 된 해골은 완전 데카가 깎인 상태는 아니며 진힐라에게 일시적으로 붙잡혀 있는 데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해골이 지금처럼 빨간색이 된 상태에서 낫베기 패턴이 오게 되면 붉은색 해골은 완전히 소멸된 데카로 바뀌게 됩니다. 또한 HP가 0이 돼서 사망했을 경우에도 완전 데카가 소멸하게 됩니다. 진힐라 레이드는 기본적으로 회복 봉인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HP 관리 및 패턴 파괴가 상당히 중요한 보스입니다. HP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뒤에 붉은 실 패턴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힐라 레이드에는 가운데 여러 초들이 존재합니다. 가운데 있는 모든 촛불에 불을 켜야 잠시 동안 HP 회복이 가능합니다. 초에 불을 켜는 방법은 붉은 실에 피격당하면 됩니다. 초의 개수는 파티원의 전체 데카 나누기 2이며 당연히 파티원의 데카가 줄어들수록 켜야 할 양초의 개수도 줄어듭니다. 초를 전부 키면 위에 문구와 함께 랜덤 위치의 제단이 등장하게 됩니다. 제단으로 가서 채찍키를 연타하면 5초간 물약이 자유롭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제단을 풀게 되면 5초간 최종댐 15%의 버프를 받습니다. 주의할 점은 실을 맞아서 데카가 전부 붉게 변하면 실카아웃이라고 해서 바로 실패 처리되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따라서 파티 플레이 시 줄 한 개만 맞으면 아웃되는 상황이라면 파티원에게 신속히 외줄임을 알려서 제단을 풀어야 합니다. 또한 낫베기가 얼마 남지 않아서 빨리 실을 맞아야 하는 상황이라면 데카 한 개를 그냥 안전하게 포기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가능하다면 의지를 써서 맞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다음은 실로부터 안전한 안전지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왼쪽 자리의 경우 안전지대가 실의 각도에 따라 바뀌므로 조심해야 합니다. 보통 극딜은 맨 오른쪽 구석이나 중앙 오른쪽에서 많이 하는 편입니다.
진힐라는 일정 시간마다 낫베기를 사용합니다. 낫베기 사용 시 붉은 해골은 비활성화된 데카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므로 아무 때나 붉은 실을 맞고 제단을 푸는 것이 아니라 낫베기 시간에 잘 맞춰서 적절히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본적인 낫베기 시간은 위의 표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진힐라의 HP에 따라서 낫베기가 가속화되므로 첫 공통 낫베기인 2714를 외우고 나머지는 모래시계를 보면서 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첫 소개 패턴은 영혼 파편 패턴입니다. 실에 맞으면 움켜쥔 손에서 파편이 떨어지는데 채비댐 30% 입힙니다. 파티로 가게 되면 수많은 파편이 떨어지게 되니 조심하셔야 하는 패턴입니다. 다음 소개 패턴은 욕망의 현신 패턴입니다. 진힐라의 소환몹인 이 패턴은 몬스터 자체가 무서운 것보다는 죽이고 남은 시체가 지속적으로 채비댐 10%를 준다는 점이 까다로운 점입니다. 따라서 극딜하거나 딜을 넣는 중에 주변에 시체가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 패턴은 독구름 패턴입니다. 독구름 안에 있으면 초당 10%의 채비댐을 받게 되는데 이 구름이 미리 생성되어 있으면 보고 피하기가 쉽지만 딜을 넣는 중이나 극딜 중에 생기면 상당히 짜증나는 패턴입니다. 그 다음 패턴은 영혼 찍기 패턴입니다. 이 패턴은 낫을 위로 올렸다가 내려 찍고 채비댐 20%를 입힙니다. 휘두른 모션에 비해 피격 판정 범위가 넓어서 조심해야 하는 패턴 중 하나입니다. 다음 패턴은 낫 휘두르기 패턴입니다. 1페에서는 단순히 낫 휘두르기만 하며 채비댐 10%를 입힙니다. 2페부터는 양쪽의 구체가 같이 나가며 채비댐 30%를 입히는 패턴입니다. 그 다음 소개 패턴은 일명 파바 패턴입니다. 피격당하면 bind에 걸리며 10%의 채비댐을 입고 마지막에 낫을 휘두른 것에 맞으면 채비댐이 10%가 추가됩니다. 파바는 데미지 자체가 무섭다기보다는 마지막에 낫을 맞고 날아가며 실에 피격되는 것을 상당히 조심해야 하는 패턴입니다. 다음 소개 패턴은 뼈 파동 패턴입니다. 이 패턴은 피격댐 50% 입히기에 반드시 피해야 하는 패턴 중 하나입니다. 초록색은 앞쪽이 안전지대여서 초앞이라고 표현하고 보라색은 뒤쪽이 안전지대에서 보디라고 합니다. 초앞 보디 패턴은 패턴을 피하려다 실에 맞거나 파동이 다 사라지지 않았는데 움직이다가 피격되는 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다음은 스우 데미안 소환 패턴입니다. 3페 진입 시 스우를 소환하고 4페에서는 데미안을 소환합니다. 이 두 가지 패턴은 소환수 자체가 엄청 강력하기보다는 둘 다 밀격을 가지고 있어서 밀려서 실에 피격됨을 조심해야 하는 패턴입니다.
자, 입장 전 프리드를 5stack까지 쌓아주고 크오소를 킨 뒤 입장합니다. 또한 진힐라 입장 애니메이션이 거의 끝날 때쯤에 점프키를 연타하면 오른쪽 구석으로 캐릭터가 빨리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입장 후 오른쪽 구석으로 가서 버프를 올리고 6차하고 조커 극딜을 합니다. 일단 극딜 모습을 잠시 보시겠습니다. 원래 6차가 끝난 뒤에 바로 조커를 쓰거나 bind 후에 조커를 써야 되는데 영상을 찍는다고 이제 긴장해서 제가 bind도 안 걸고 블랙잭을 던져서 딜 로스가 생긴 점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프리드 무적이 끝날 때쯤 해방하신 분들은 해방 무적을 쓰고 딜을 계속하시면 되고, 미해방이신 분들은 진힐라를 가운데로 유도해서 딜을 계속하시면 됩니다. 진힐라를 가운데로 유도해서 딜을 넣으라는 이유는 구석에서 딜을 하게 되면 파바나 초합보디 패턴을 피하기가 매우 어려워지므로 최대한 극딜 때 빼고는 구석으로 가지 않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제 파바 피하는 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처럼 진힐라 거리가 있거나 등지고 있는 것은 아주 위험합니다. 이제 지금처럼 진힐라의 거리가 약간 멀어지면 파바를 피할 곳이 없어집니다. 저 같은 경우 그러므로 진힐라 가까이서 마주보며 딜을 하다가 파란색이 보이자마자 트와일로 뒤로 넘어가서 딜을 넣습니다. 아무래도 슈라우드는 방향키까지 입력해야 하다 보니 반응 속도가 느려질 수 있어서 트와일로 연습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또한 2페부터는 지금처럼 고근이 나오므로 점프, 엎드리기, 마법의 무적 등을 잘 활용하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금처럼 진힐라 주변에 독구름이 생길 경우 무리하게 딜을 넣지 말고 블랙잭 등을 던져두고 안전한 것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잡몹의 시체들을 고려해서 극딜하는 곳 주변에 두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스이미 등은 최대한 제단을 풀고 나서 물약 가능 타임에 쓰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3페 진입 시 진힐라가 스우를 소환하므로 밀격을 쓰는 스우를 최대한 빠르게 죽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스우를 빠르게 죽일 딜이 부족하다면 블랙잭을 던져두고 슈라우드로 반대쪽으로 이동해서 진힐라와 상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지금처럼 스킬 이펙트 때문에 진힐라가 안 보이는 경우 try 하실 때마다 파바나 다른 스킬에 상당히 취약해지므로 설정에서 투명도나 실루엣 설정을 바꾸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제 낫베기가 얼마 안 남은 상황이니 실을 맞아서 제단을 풀겠습니다. 제단을 풀고 이제 2714까지 존버를 해주면 되는데 지금처럼 실수로 실에 맞아버린 경우 무리하게 제단을 소환해서는 안됩니다. 무리하게 제단을 소환하려다가 더 심각한 상황이 올 수 있으니 안전하게 4데카로 플레이하는 것이 좋습니다.
파바를 맞게 되면 지금처럼 날아가면 실을 또 맞을 수 있으므로 bind가 풀리는 순간 무적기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또한 지금처럼 구석에서 초합보디를 만날 때 shroud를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낫베기가 얼마 안 남은 상황입니다. 진힐라를 잡는 것이 익숙치 않은 분들은 낫베기 시간이 얼마 안 남았을 때는 무리하게 딜을 넣지 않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낫베기 시간까지 진힐라를 피해 다니는 것이 현명한 판단입니다. 그 다음 극딜 돌 때까지는 중앙에서 계속 평딜을 해주시면 됩니다. HP가 없으면 제단을 풀면 되지만 너무 자주 제단을 풀게 되면 딜타임이 줄어드니 최소컷 분들은 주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제단을 풀 때는 진힐라를 가운데에 두면 밟힐 확률이 크므로 진힐라를 구석으로 텔레포트 유도하고 제단을 푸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처럼 버프 지속이 높으면 파컷을 가끔 무적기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파바에 걸렸다고 포기하고 계시지 말고 파바 경직이 풀리는 시간에 트와일 같은 것으로 탈출이 가능합니다. 2페부터는 초합보디 패턴이 추가되니 거의 중앙에서 딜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처럼 파바에 걸려도 마오펜 등으로 날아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낫베기 한 번이나 이제 실수하는 판은 두 번을 보는데 2714, 2442, 210 등 정석 낫베기 시간뿐만 아니라 뒤에 모래시계를 항상 주시해가며 플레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제단을 풀고 극딜 준비를 하겠습니다. 제단을 풀게 되면 약 5초 정도 최종 데미 증가하는 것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극딜을 하겠습니다. 지금도 극딜 할 때 잡몹 시체가 두 개가 있어서 제가 무적을 키고 극딜을 했는데 실전에서도 이런 상황이 되게 빈번하게 발생하므로 시체는 되도록 중앙 부근이나 왼쪽 구석에서 처리를 하고 오른쪽에서 안전하게 극딜을 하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처럼 데미안도 밀격이 있으므로 실에 맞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스우 데미안은 소환 시 상당히 빠르게 처리해주며 마오펜 등 무적기를 아꼈다가 스테미 처리 용도로 쓰는 것도 좋습니다. 자, 이제 낫베기가 끝나고 평딜로 정리해주며 이렇게 진힐라가 마무리됩니다. 자, 오늘 준비한 진힐라 공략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패턴 및 실전 팁을 드리라고 최대한 설명을 해보았는데 진힐라 try 및 클리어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소중한 시간 내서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